꽃 모양 필터. 막 붓는 거 아니야? 응? 정성스럽게 조금씩 붓던데. <laughs> 응?
이 거품이 밑으로 통과해버리면 안 돼서 저 거품이 쓴 거품이에요.
응. 안 돼. 아, 거품이 내려가기 전에? 음, 아, 효성아, 그러면 이, 이 거품이 밑으로 더 내려가기 전에 얘를 부어주는구나. 야, 나는 미- 거품이 좀 빠질 때까지 기다렸던 것 같은데. 어, 그게 들어가면 쓰구나. 그러면 나중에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 얼른 드러내야 되네?
마지막에는 딴 컵에다가 들어놔야죠.
음, 컵 하나를 갖고 오겠어요.
근데 저도 야매로 배운 거라서
여기다 이제 덜어놔야지.
음,
음, 아, 거품이 쫙 빠질 때까지 기다리면 그게 쓰구나.
음. 한 번만 더 붓고 끝낼게요.
몇 개, 몇 번 했어? 세 번 하던데?
이게 네 번째.
네 번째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마지막 한 번이 꼭 컵, 커피를 쓰게 만든다 그랬어.
그럼 이 정도에서 끝내볼까요?
그래도 넌, 아, 그렇게 해서 아예 그냥 마지막 건 조금 일찍 끝내는구나.
음.
음,
뭐 이것도 사실 근데 커피가
음. 얘 이렇게 내려서 얘를 아이스로 만들어 버릴까 봐. 그럼 여기다가 그거 해야지. 이거 이백 조금 넘는구나.
음,
효성아, 그거는? 응?
뭐예요?
이건, 이, 이거 뜨거운 물 안 부어, 여기다?
어, 원하시, 원하시는 대로.
아, 나중에, 아, 여기다 붓질 않고 얘에다 같이 따로따로 하는구나. 너는 이렇게 해서 이걸 원액을 그대로 마시기도 해?
네, 원래 근데 원래 드립커피는 예, 주로 그렇게 근데 근데 그건 완전 개인 취향이니까 그냥
이거, 이거, 어, 이만큼 그대로 먹는 거야? 음, 아우, 진하다. 진하긴 한데 맛있다. 응?
다행이네요.
음,
어제 사가지고.
그렇지. 어제 산 거랑. 이게 이태원에 있는 어, 스탠딩 커피. 이태원에 혹시 들르실 있으면 한번 가보, 가, 가보세요. 앉아서 먹는 자리는 없고 그냥 테이크아웃만 해- 나 해서 가지고만 나와야 되는데 굉장히 가게도 작은데 이태원 길거리에 있거든요. 근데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저는 콩만 사왔는데 어제는 카페 라떼에다 아이스, 아이스 카페 라떼 정말 예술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오케이, 얘가 체프 좋다. 효성아, 내가 맨날 보통 때면 이거 물을 더 많이 넣어야 되는데 오늘은 그렇게 많이 안 넣고 보통 때에 반밖에 안 넣을 정도로 원래 그대로 마시는 건데 엄청 맛있네.
네. 오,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저는 오늘 컵을 사와야겠네.
원 그게 좋은가? 원두가?
글쎄요.
이게 약간 신맛이 나잖아.
그쵸.
음, 예가체프 오늘 이거는 이건 예가체프하고 다 섞인 거 아니었니? 예가체프였나 얘가?
메가체프 계열이 한 두 개 들어갔다고 제가 라벨에서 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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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가체프를 좀 더 많이 넣고 나머지 것도 같이 블렌딩 한 거지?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히 신맛이 좀 있어, 그지?
네. 저도 물을 타서 먹어야겠다.
요거는 요것도 사왔는데 요거는 그냥 자체에서 브랜딩 한 거고, 요거는 예가체프 향, 예가체프 맛을 좀 더 많이 넣어서 브랜딩 한 건데 저는 신맛을 좋아해서 그런지 어, 예가체프 맛이 많이 들어간 저건 괜찮네요. 음, 아주 맛있습니다. 사위가 잘했네요. 효성아, 이 마지막에 이거 지금 남은 거 커피 버린 거 잘한 것 같아. 응?
아, 네.
음, 이게 좀 아까운 듯 해도 네 번째 거는 살짝만 하고 내려야 돼.
저거는 그냥.
아침에 느긋하게 커피를 한 잔 마시네요. 보통은 기계로 갈아서 커피를 마시는데 오늘은 일요일이라 사위를 시켜서 원두를 손으로 한번 갈아봤네요. 손으로 갈면 조금 더 그 집 전체에 좀 커피 향이 퍼진다 그러나? 오늘은 조그만 미니 토트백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겉에 천은 이걸로 하고 속에 안감은 어, 요걸로 해서 어, 가로 삼십삼, 음, 세로 한 이십오 정도 되는 굉장히 작은 토트백이에요. 먼저 천을 한번 잘라 볼게요. 가로 삼십삼, 세로 오십으로 해서 반 접어줘야 모양이 나오니까 거의 제 생각에는 음, 파우치, 어, 파우치 정도 되는 파우치를 만드는 거랑 똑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만들면 될 것 같아서 한번 먼저 잘라 볼게요. 이렇게 점선에 맞추어서 어, 선을 그은 다음에 잘라주세요.
가로 삼십삼, 세로 오십. 시접 부분 따로 남기고, 음. 시접 영 점 칠 정도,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이렇게 해서, 어, 두 장을 겹쳐서 잘라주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프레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짧은, 어, 줄이, 음, 요 색깔하고 지금 이 겉감에다가 여기 요렇게 들어가는 느낌이니까, 어, 끈이, 끈 색깔 요렇게 돌려야겠네. 여기 겉감, 여기는 안감, 그 다음에는 솜 이렇게 들어가게, 어, 이렇게 세 겹이 되어질 수 있게 하고, 시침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여서 그냥 지퍼만 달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사이에 요 와이어 들어갈 수 있는 홈이 생기겠죠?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밑으로 퀼팅을 다 하고 이 끝에 와서 또, 어, 또 와이어 하나 더 끼워야 되니까 또 일 점 오 센티미터 남기고 요 가로로 홈질을 해주면 될 것 같아서 이제 제가 다시 정리하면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여기를 쭉 홈질을 해요. 그 다음에 밑으로 계속 이렇게 쭉쭉 세로 무늬로, 어, 퀼팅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에 가서 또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쫙 홈질을 해주면 될 것 같아서 이제 그 과정을, 어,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위에, 음, 와이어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남기고 이제 거기 위를 이렇게 홈질을 해서, 음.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 이렇게 이게 그릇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릇 큰 데다가 그냥 담으면 무심히 담아도 그냥 예쁜 것 같아. 양배추를 조금 썰어 볼게요. 양배추를 어쨌든 생으로 많이 먹으라 그러는데, 음, 많이 칼을 갈아서 칼이 너무 잘 드네요. 조금, 음, 많이 썰어서 보통은, 음, 쪄서 먹는 거, 쪄서 강된장하고, 어, 그렇게 해서 먹는 걸 많이 하는데 오늘은 아침에 야채가 이거밖에 없네요. 있는 게 대저 토마토.
그래서 토마토하고 양송이 스프, 레몬을 하나 짜서 먹어보려고요. 이게 개별 뚜껑이 딱 덮여져 있어서 어, 요걸로 하니까 좋더라고요. 얼음. 레몬은 음, 이렇게 그냥 짜 씨도 막 다 집어넣어요. 그냥. 예. 이렇게 해서 음. 제일 좋아하는 음, 음료는 이거예요. 예. 그래서 집에 레몬이 어, 떨어지지 않게 정말 레몬에다가 얼음만 넣고 물, 물 좀 넣고 이렇게 먹는 이 맛이 전 제일 좋더라고요. 이게 저의 오늘 아침 식사예요. 파슬리 말려놓은 거, 어, 좀 뿌리면 있고, 그 다음에 음, 빵은 이걸로, 음, 발사믹 요걸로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게 있는데 저의 오늘 아침 식사예요. 음, 요거 양송이 스프. 음, 양송이 스프는 항상 경동시장에서 양송이를 많이 사다가 요렇게 스프를, 어, 해놓고 조금씩 데워서 먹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음, 예전에는 엄청 많이 먹었는데 요즘 딱 요 정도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세지하고 그 다음에, 어, 닭가슴살, 그 다음에는 백 퍼센트 호밀빵, 음, 호밀빵 그냥 기름 없이 바짝, 어, 어, 요렇게 이거 계란이 묻었네. 음, 이렇게, 음, 굽고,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하나 하고 소세지 다 이런 거 코스트코에서 그냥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닭가슴살, 음, 사서 후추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요것만 뿌리고 향신료 조금 뿌려서, 어, 그냥 이렇게 하는데 그냥 먹으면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발사믹, 이거 농축 발사믹 이거 조금 뿌리면 훨씬 먹기가 편안했어요. 어, 이렇게 조금 뿌리고 그 다음에 빵은 요거. 음. 이게 다 어떤 재료만. 그래서 오후에, 어, 이게 얼굴이 안 보이면 난 너무 답답해. 음, 이렇게 이거네, 이거네. 오후에 이렇게 커피를 마시기는 좀 너무 늦은 시간일 때는 커피숍에 가면은 이렇게 그냥 해주면 딱 좋겠더라고. 근데 이건 또 레몬 청을 해서 하면은 너무 달아가지고, 어, 학교 근처에 가까이에 잘, 가까이에 잘 아는 그, 음, 카페가 있으면 저 얼음에다가 레몬만 한 개 짜서 넣어주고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해주는데 저는 이 맛이 제일 좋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요런 걸로 젖어줘야 돼. 음. 내가 이거 하려고 산 건데 이걸 자꾸 빼먹고 맨날 젓가락으로 젓네. 요거 요렇게 젖어서. 그러니까 레몬물을 먼저 이렇게 조금 마신 다음에 정신을 차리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을 하나씩. 음. 닭가슴살이 너무 퍽퍽하고 그런데 코스트코에서 파는 요거는 딱 개별 포장도 되어져 있지만, 음, 그냥 먹을만하게 맛이 괜찮아서 전 제가 끓인 양송이 스프이 제일 맛있어요. 이 양송이 스프를 끓이려고 경동시장에서 그냥 이렇게 박스로 어, 엄청 알이 탄탄한 그 양송이를 사러 가요. 거기는 그렇게 한 박스씩 파는데, 어, 가격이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진짜 알이 너무너무 탱글탱글하고 좋아요. 그래서 그냥 운동 삼아, 음, 가서 사가지고 오는 게 이 양송이에요. 그래서 양송이 정말 양송이 박스로 산 거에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농축해서 많이 넣어서 버터에, 음, 볶은 다음에 하는데 나중에 이제 요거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프예요. 음, 너무 고소하고, 음, 양송이 자체도 나중에는 이렇게 양송이를 썰어 넣어요. 어, 그래서 건더기도 좀 돼서 솔직히 이거에다가 야채 조금만 먹어도 아침이 될 정도로 되게 든든하게, 어, 만드는 거라, 음, 즐겨서 많이 먹고 이걸 딱 먹는 날은 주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음식을 먹으면 아, 이제 일주일 잘 살았구나, 이번 주 잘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느긋하죠. 음. 소시지가 코스트코에서 파는 소시지가 좀 짭짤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름 없이 바짝 이렇게 구워서 먹는데 그냥 여기에 아무것도 안 뿌려도 괜찮은데 그냥 농축 발사믹액 요거 조금 뿌려도 괜찮아요. 예. 음, 음, 제자가 만들어준 거라 요럴 때 정말 조금 먹어요. 음. 되게 맛있거든요. 복분자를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서 맛있는데 이제 달, 달아서 많이 못 먹으니까 요렇게 행복해지고 싶은 날, 음, 느긋하게 행복해지고 싶은 날 요렇게 복분자 잼, 음, 집에서 만든 거라 굉장히 향이 강해요. 음, 맛있어서 이렇게 조금 빵에는 빵 하나 먹는데 지금 들어가는 게 너무 많아요. 요것도 조금 먹어야 되고 저것도 조금 먹어야 되고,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파는데 요거 치즈, 어, 맛있어요. 마스카포네 조금. 그래서 치즈도 조금 먹어야 되고 잼도 조금 먹어야 되고 발사믹 소스도 조금 먹어야 되고, 빵을 너무 좋아하는데 빵 많이 먹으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백 퍼센트 호밀빵 사가지고 치즈 맛도 조금 보고 잼 맛도 조금 보고, 또 어떨 때는, 음, 발사믹 소스도 좀 찍어 먹어야 되고, 요거 하나로 그냥 몇 가지를 하나 모르네요. 음, 우리 동네 파는 호밀빵 너무 맛있어. 음, 음. 젖소를 먹고, 음. 뭐 드레싱 뿌려 먹어도 괜찮은데 그냥 저는 이 상태가 좋아요. 집 앞에서, 어, 부메랑을 찍는다고 저러고 있네요. 점심 먹으러, 어, 나가는 길에 한 컷 찍은 거 어, 보고 나가려나 봐요. 잘 됐어 사진? 부메랑 잘 됐어?
마음에 안 든대요.
오늘은, 음, 미국식 캘리포니아 롤 한다는 이태원의 식당에 왔어요. 이름이 뭔가 기억 안 나지? 우리 다 시켜도.
연어롤, 마운트 한라, 한라산, 이무기.
연어롤, 음, 마운트 한라, 이무기. 겉에 있는 소스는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딱 미국에서 먹던 그 맛이 나는 소스라 그래서 이태원까지 왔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태원의, 어, 젤라티 젤라티 아이스크림 가게예요. 어, 여기 와서 아이스크림 먹고 가려고요. 색깔, 어, 예쁘다. 음,
여기로 좀 와봐. 엄마, 다 손을 갖고 와봐.
요렇게. 이제 여기 지퍼만, 음, 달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 심핀을 이렇게 꽂아서 바느질을 이제 지퍼를, 어, 달아야 해서 이렇게 꼬매는 거 보이죠? 어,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원래 이 퀼트 바늘은 이렇게 조그매요. 되게 조그맣죠. 어. 음, 이렇게 해서 음.
다 달았어요. 이제 그것만 달면 되네. 음, 요거 가죽끈 이렇게 가죽끈 이렇게 집어넣어서 음, 하면은 음, 바느질한 느낌이 팍 난다 그럴까? 네요. 또 이제 여기 음, 이렇게 스티치 실로 해서 그런지 딱 손바느질한 느낌 팍 나죠? 음. 완성했네요. 이거 음, 모양만 조금 음, 겉에 이렇게 누비게 했- 린넨으로 이렇게 예전에는 음, 린넨으로 된 걸로 이렇게 그냥 배 덮는 이불 정도의 작은 이불만 해봤지, 요렇게 요 정도 요 정도 크기의 음, 걸로 어, 작년에 만든 거예요. 배 덮는 이불. 요거 봐요. 린넨이 되게 두툼하고 좋아요. 그 다음에 뒤에는 어, 스트라이프 무늬에 요렇게 해서 어, 뒷면은 요렇게 스트라이프 무늬가 있고 앞에는 요런 소재. 음, 전 이 색깔 린넨이 세, 린넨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들면 묵직할 정도로 무게량이 좀 나가는 좀 고급이죠. 이거를 작년에 라바스에서 사서 이렇게 배 덮는 이불 정도로 써서 여름에는 그냥 입 막 너무 더울 때는 이렇게 쩍쩍 달라붙으니까 요런 어 저기 뭐야 린넨으로 된 소재의 어 살짝 덮는 이불이 참 좋아서 사용을 했는데, 이제 이거 어 이거는 음 그렇게 써보니까 린넨으로 커버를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요걸로 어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어 요걸로 어 린넨, 이거는 워싱된 린넨이라 어 약간의 그 거침 정도가 훨씬 좀 부드럽긴 하고, 아마 린넨의 면이 어 저기 뭐야 조금 혼합된 형태의 그런 어 천인데, 이건 한 마에 육천 원 줬어요. 이거는 좀 비싸요. 이 묵직한 이거는 꽤 그때 가격이 나갔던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커버하는 거라 일 인용 커버 백육십에 이백씩만 해도 벌써 일곱 마 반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굉장히 양이 많이 들어가서 천값만 해도 한 오, 육만 원 든 것 같으네요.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게 이 커버 같은 거 하려면 한 그 정도 가격은 하나요? 한 오, 육만 원 정도 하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천 자체를 좋은 걸로 하고 드르륵 박아주는 거는 그닥 뭐 수공비가 많지는 않으니까 이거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베개도 만들고 이불 커버도 만들고 쿠션, 요게 요 조그만 쿠션, 음, 요것도 세트로 만들었는데, 제가 오늘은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저는 주로 면을 썼는데 이렇게 워싱된 린넨이, 어, 린넨이 백 퍼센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음, 린넨이 되어진, 음, 린넨, 워싱 린넨 이렇게 해서 팔아요. 어, 한 마에 육천 원. 동대문 시장 가격이 육천 원이니까 이것도, 어, 괜찮은 거죠. 그래서 요걸로, 어, 사다가, 음, 이불 커버하고 사용해 봤더니 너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서 혹시라도, 어, 이불을 이번에, 이번 기회에 이불 커버를 좀 바꿔야겠다 생각하시면 워싱된 린넨으로 한번 해보시면, 왜 더울 때 여름에는 왜 그냥 이렇게 조금 덮는 것 자체가 막 너무 덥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불 덮었는데 그냥 몸에까지 쫙쫙 달라붙으면 되게 그렇거든요. 근데 요건 약간 사각사각거리는 느낌도 있고, 어, 써보니까 좋아갖고, 예, 그래서 혹시 계획이 있으시면 워싱 린넨으로 이불 커버 괜찮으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조금, 음, 지금도 이제 여름 되면 아마 이런 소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요것도 린넨으로, 어, 그때 이거는 한마당 가격이 좀 꽤 많이 비쌌어요. 그래서 제가 이불, 이불로 하기에는 너무 이거는 가격대가 안 맞는다 싶어서 아마 그 당시에 계산해 봤을 때 이불만 하나 하는데도 그냥 한 십몇만 원이 훨씬 넘을 정도의 천값이 들어, 들어서 그건 생각도 못하고, 어, 요거는 그냥 요 정도로, 요 정도 사이즈로 조그맣게 만들어서 그냥 여름에 잠잘 때 살짝 덮, 저는 이렇게 <laughs> 여름에 낮잠 별로 안 자거든요. <laughs> 그런데 살짝 덮는 이런 이불을 내, 내가 생각하기에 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정도의 이불을 만들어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어, 한번 여름이 가까우니까, 어, 요런 소재의 걸로, 어, 이불 커버나 아니면 이렇게 배 덮는 이불 정도를, 어, 만들어서 쓰시면 어떨까, 어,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요거 어제 만든 요 가방, 음, 요거 한번 스타일 보여드릴게요. 뭐 스타일을 할 것도 뭐 없지만 제 생각에, 음, 약간 제가 정말 몇 날 며칠에 걸쳐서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꼬매, 꼬매서 만든, 어, 요거 미니 가방이에요. 제 손 사이즈를 생각하면 꽤 작은 사이즈죠. 어, 손바닥보다 조금 클 정도니까. 요즘에는 많이 넣고 다니지 않아서 그런지 밑은 이렇게, 어, 넓으면서 이렇게 속에는, 음, 이렇게 넓잖아요. 그렇죠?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작아 보인. 그래서 보통 제가 만드는 것보다 이번엔 여기다 와이어가 들어갔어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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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어가 들어가서 이게 이렇게 있다가 이게 팍 하고 이렇게 벌어져서, 어, 조금 더 각을 잡아준다 그럴까? 어, 해서 딱 요렇게 이게 와이어가 없으면 음, 이게 조금 울렁울렁해지는데 요거는 조금 각이 살짝 잡혀지는 느낌이 나죠. 그 다음에 안에가 이렇게 넓어서 많이 들고 다니지만 겉으로 보기에, 어, 사이즈는, 어, 작은 요런 거라서, 어, 요렇게, 요렇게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제가 그냥 집에 있는 옷 이렇게 요렇게, 음, 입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들고 다니까 제 전체적인 실루엣에서 가방 자체가 되게 작죠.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동네, 어, 가까이에, 어, 잠깐 커피 마시러, 정말 잠깐 커피 마시러 갈 때 하는 거 참 많네요. 잠깐 커피 마시러 갈 때 뭐 one mile where 이런 것처럼 요 가까이에 가서 친구 잠깐 만나고, 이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는 상황이라 그런지 너무 차려입은 듯한 것보다 안 꾸민 듯이 살짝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들이 괜찮은 것 같아서, 음, 요렇게, 어, 이런 그냥 헐렁벌렁한 치마, 어, 요런 거 하나 입고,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슬리퍼 쫙 끌듯이 끌면서 이렇게 짱짱짱 들고 다니기에 괜찮은 것 같아서, 어, 요거 만들었는데, 색깔이 요렇게 위에가, 음, 겨자 색깔로 되어 있는 요 가죽 색깔이 이 전체적인 톤, 요, 요 빨강과 파랑이 있는 그 속에 요 약간 겨자색이 있죠. 그러니까 요거가 요걸로 색깔을 만약에 겨자색이 아닌 뭐 파란색 끈이라든가 검정색, 밤색 했으면 이 느낌이 안 날 것 같은데, 제가 요 천의 배합에다가 가죽끈을, 어, 아메리칸 퀼트에 계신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시길래 아, 이쁘다 라고 했던 게 요 겨자색 가죽끈 때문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는 내가 이걸 갖고 와서 받아와놓고 한 달 넘었어요. 이거 조금 조금씩 만들고, 여기 사이사이 보면 다 손으로 누빈 거 보이죠? 자, 퀼트는 이렇게 누비는 과정이 있어야지 요거 때문에 예뻐요. 그래서 제가 요거 누비느라고 시간이 꽤 걸렸어요. 그리고 겉에도 가죽으로, 어, 스티치 실처럼 가죽실 두꺼운 걸로 이렇게, 어, 누벼서 누가 봐도 손바느질 했네요 같은 느낌 나게, 음, 안도 이렇게 넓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지퍼도, 어, 달아갖고, 음, 지퍼 다른 걸로 이렇게, 음, 해서, 어, 하면 돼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음, 종종종종 하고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들고 얼마나 동네를 다니겠다고 이걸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하여간 그냥 조금 앙증맞고 귀여워서 하나 만들었어요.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예쁘게 잘 사용해 볼게요.